오늘 우리가 볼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3장 14절 말씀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아멘. 지난 2022년에 EBS 교육방송에서 조사한 교육격차 5개국 청년 인식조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니까 우리나라 청년 중 선행학습을 하지 않은 비율이 12.5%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10명 중에 8, 9명은 선행학습을 한 것이죠. 그 이유는 부모들이 선행학습을 하지 않으면 내 자녀가 뒤처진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이 부모들이 사랑이라는 명목 아래에서 행하는 일들입니다. 하지만 자녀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는 행동이 밤 11시까지 안 재우고 공부를 시키는 것입니다. 자녀를 사랑하면 일찍 재워야지 왜 밤에 잠을 자지 못하게 만듭니까? 자녀를 사랑하는 것도 하나님 안에서 그래야 하는 것입니다. 자녀를 단순히 인간적으로 사랑하면 자녀를 오히려 망칩니다. 하지만 주님 안에서 자녀를 사랑하면 자녀는 훌륭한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자녀를 향한 부모의 지나친 사랑은 오히려 자녀가 잘 되는 것을 방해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 말씀에 따르면 야곱이 그랬습니다. 이 야곱과 그의 가족은 기근을 맞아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애굽에 먹을 것이 있다는 사실을 이 야곱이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 야곱은 아들들을 시켜서 애굽에 가서 먹을 것 좀 사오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애굽의 총리가 하필이면 지난날 형들에게 배신당하고 억울하게 팔려간 요셉입니다. 이 요셉은 형들이 왔음을 알아차렸지만 모른 척하고 집에 있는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형들은 집에 돌아가 이 사실을 아버지에게 알리죠. 하지만 야곱은 그 제안을 완강하게 거부했습니다. 창세기 42장 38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야곱은 베냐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베냐민 보내기를 한사코 거부하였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야곱과 그의 가족은 지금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에 달려 있습니다. 그 갈림길에 놓여 있습니다. 베냐민을 데려가면 먹을 것을 구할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계속 굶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 와중인데 야곱은 베냐민을 보내지 못하고 있어요. 막내 아들을 지나치게 사랑하는 마음이 오히려 이 막내 아들은 물론이고 온 가족을 다 굶어 죽게 만들 판이에요. 사랑하는 것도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입니다. 막내 아들을 사랑하는 것도 주님 안에서 사랑해야 하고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뭐든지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것입니다. 그렇게 야곱이 버티니까 식량이 떨어지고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이 야곱은 베냐민을 보내기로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창세기 43장 14절 말씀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이 말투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투입니다. 바로 유대인이 고난을 받을 때 에스더 왕비가 왕에게 나아가면서 한 말, 죽으면 죽으리이다와 비슷한 말투입니다. 야곱은 자신이 하나님보다 막내 아들을 더 사랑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그런 모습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우리 가족의 운명을 맡기기로 결정하고 막내 아들을 보내줍니다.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라는 말과 함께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해 목숨마저 하찮게 여기는 사람에게 복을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마태복음 10장 39절 말씀입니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자신이 사랑하는 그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지 않으면 부작용이 일어납니다. 내가 사랑하는 것이라도 하나님께 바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심지어 나의 목숨까지도 하나님께서 내놓으라 그러면 내놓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비로소 주님 안에서 큰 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막내 아들을 내놓아라 라고 했을 때 막내 아들을 즉각 내놓았다면 이 굶는 고통을 더 느끼지 않았을 것인데 야곱은 그렇게 하지 않아서 그 온 가족을 굶게 만들었습니다.
그와 대조적으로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은 자신의 아들 이삭을 하나님이 바치라고 했을 때 즉각적으로 바쳤습니다. 그랬더니 그 자식 이삭도 살았을 뿐만 아니라 그가 축복의 통로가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세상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랑하는 것을 내놓으라고 할 때 즉각적으로 내놓을 수 있는 그런 결단을 하기 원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게 될 것이고 주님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제 묵상의 질문을 드리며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묵상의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명령하실 때 바치지 못할 것이 혹시 있습니까? 이 묵상의 질문 가지고 우리 함께 묵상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